일칠호선 온수역 근처에 성원빌라를 앞으로 좀 재건축까지 바라보고 계속 가져가 봐도 괜찮은지 아니면 한 번쯤 매도할 타이밍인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방송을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이렇게 <clears throat> 방송 자주 보세요?
네, 제가 <laughs> 대표님 방송 자주 봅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네.
어, 방송을 했는 자료들도 지났는 것도 많이 있으니까요.
네.
어, 꼭 참고를 하시라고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사, 오 년 전부터 시작을 해서 쭉 찾아서 한 사, 오 년간을 연속해서 좀 보세요.
네네.
연속으로. 그렇게 보면은 제가 그때 당시에 앞으로는 어떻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앞으로 이십 년도는 어떻게 될 거다. 이십 년도에는 이십일 년 어떻게 돼. 이런 미리미리 얘기했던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아파트가 어떻게 흘러오고 있는지는 어느 정도는 느끼고 계시잖아요.
네.
그런 걸 보면서 왜 그렇게 되어 갈 수밖에 없는가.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되어 갈 수밖에 없는가 이런 걸 꼭 생각을 하시면서 이런 부동산에 임해야 돼요. 이런 질문도 첫째, 재건축 진행 중인 성원빌라 이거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계속 가지고 가는 것이 좋을까요?
네.
아니면 어떨까요?
네네.
뭐 이런 질문이잖아요.
네.
얘는 재건축을 진행을 했었을 때 사업성이 있나 없나,
네.
또 사업성은 있더라도 크게 내가 이렇게 남는 것이 사업성이 아무리 있어도 남는 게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많아요.
네.
또 그렇지 않은 경우는 또 이거는 또 사업성이 괜찮으니까 괜찮고 이런 것들이 분석이 돼줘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과연 이게 진행이 매끄럽게 잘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얘도 또 하나 체크가 해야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전반적인 사회적인 사회적인 흐름도 보셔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첫째, 진행이 잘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이런 것들은 여기 있는 주민들이 주민들이 얼마나 동의율이 높고 잘 진행이 될 수 있나, 합심을 잘 하느냐 이런 문제예요. 이런 것들은. 그 다음에 사회적인 흐름이라는 건 또 뭐냐면은 아파트가 지금 올라가는 추세냐 내려가는 추세냐가 파악이 돼줘야 된다는 거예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비용. 최근에 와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이 공사비, 인건비잖아요.
네.
공사비, 인건비가 늘어나면 당연히 그만큼의 부담은 조합원들은 더 많이 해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그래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비용은 분명히 많이 늘어났는데 아파트 흐름은 거꾸로 내려가고 있잖아요.
네.
그럼 이중 부담이죠.
네네.
이런 이중 부담이 됐었을 때는 진행은 하는데 진행이 삐그덕될 확률이 높은 거예요. 왜? 나는 요 정도 같으면은 한 뭐 한 이억만 내면 되겠지 생각했는데 삼억을 내라 그러고 삼억 오천 내라 이러면 야 그만큼 내 돈이 없냐 이렇게 되면 충돌이 일어나잖아요.
네.
그래서 물건 하나 이런 재개발이나 재건축이나 이런 물건 하나를 사더라도 파악해야 될 게 이렇게 많아요. 이 물건은 용적률 자체가 워낙 낮아요. 지금 한 삼 층짜리로 돼 있거든요.
네.
여기는 성원이나 동진이나 할 것 없이 여기는 제가 방송 한 지금 한 십오 년 제가 했나요? 중에 정말 많이 그 다루었던 지역 중에 하나예요.
네. 네.
그런데 이 사업성은 분명히 기본적으로 용적률이 워낙 낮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용적률은 법적인 용적률 생각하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많이 지을 수가 있어요.
네네.
사업성은 굉장히 좋은데 현재 지금까지 아파트 가격이 올라왔다 떨어졌지만 전체적으로 올라오면서 얘도 가격이 올라왔죠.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올라온 가격을 빗대서 보자 이거지.
네.
지금 가지고 계신 거는 몇 평이죠?
지금 스물세 평이요.
지금 현재 얼마 정도에 형성돼 있던가요?
뭐 한 육억 정도에 거래되더라고요.
자, 육억 정도의 가정을 할게요. 물론 구입은 몇 년도에 하셨죠?
어, 십육 년 삼월이요.
어, 십육 년 삼월이면 완전 바닥이에요, 거의.
네.
아주 저렴할 때 사신 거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얘가 지금 육억이다. 그럼 우리가 예상해 보건대 이런 거예요.
네.
얘가 이미 지금 재건축이 되었어. 현재.
네. 네.
돼서 새 집이 됐어.
네.
새 집이 됐는데 스물세 평짜리 새 집이 여기 딱 있다. 그럼 대충 얼마 갈 것 같아요?
네. 네, 이십사 평이 한 칠억 좀, 네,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이십사 평에서 이십오 평이 약 칠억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네. 네네.
삼십 평대가 십억을 넘어가기는 어렵거든요. 삼십 평대가 팔, 구억을 봐야 돼요.
네, 거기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네.
자, 그러면은 사업성이 워낙 좋다 보니 대충 추론을 하더라도 스물세 평이 지금 현재 육억인데 그러면 스물세 평 갖고 있는 사람이 앞으로 새 집 되면은 스물네 평, 스물다섯 평은 비용 더 내지 않고 들어갈 거예요.
네네. 네.
제가 봤었을 때는 그래요. 공사비가 뭐 특별히 특별한 그게 없는 한은.
네.
그러더라도 지금 육억인데 이걸 붙잡고 있다가 아파트 가격이 안 떨어지고 그대로 유지된다고 보면은 뭐 언젠가는 입주할 때 되면 나도 칠억은 가겠죠.
네.
그죠?
네.
그런데 삼십 평대로 간다고 했었을 때는 어쩌면은, 어쩌면은 돈을 조금은 일억이나 얼마를 더 내야 될지도 몰라요.
네네.
예. 만약에 내게 되면은 이제 육억이 칠억이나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이제 팔억이나 구억 정도로 예상을 한다면은 역시 조금은 남는데 크게 뭐 남고 이런 건 없죠.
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은 얘는 십육 년도에 구입을 했으면은 십구 년에서 이십 년도에는 꼭지점 전에 팔았었어야 된다. 첫째.
아.
그래서 지금보다 가격이 일, 이억 더 높았을 거다.
네.
분명한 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미 지나서 내놓으면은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걸 육억 주고 샀어.
네. 네.
기다렸다가 추가 부담금이 얼마 될지는 몰라도 그것까지 예상하고 앞으로 아파트 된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까먹을 것 같지는 않은데 별로 많이 남을 것 같지도 않아.
음. 네.
사는 사람 입장에서, 매수자 입장에서.
네네. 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가 결정해야 되겠는 매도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결정을 해야 되느냐. 이걸 팔고 똑같이 아파트로 간다. 의미가 없어요. 왜? 그것도 똑같을 거니까.
네. 네네.
그러면 아파트로 가져가겠다 하면 얘를 가져가는 거고.
네.
그렇죠? 안 그러면 팔아서 또다시 다른 아파트는 의미가 없어.
네.
이거 떨어지면 그것도 같이 떨어질 거니까.
음. 근데 대표님 좀 궁금한 게 이게 지금 아들 집인데 이제 몇 년 뒤 걔가 결혼을 생각하면 매도 후에 무주, 무주택자를 만들어서 뭐 신혼특공이나 이래서 좀 더 나은 데로 가면 그런 것도 어떨까 좀 그것도 궁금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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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에 있는 아파트가 가격이 여기 있어요.
네.
그럼 얘는 경기도 쪽이니까 이 물건뿐만 아니라 여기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가격이 낮잖아요.
네네.
그럼 얘가 예를 들어서 계산하기 좋게 뭐 이십억이다. 얘가 십억이다.
네.
이렇게 계산하기 좋게 봐요. 그래서 지금 이십억짜리는 이렇게 올라간다고 쳐요.
네. 네.
그럼 십억짜리도 올라가겠죠?
네네.
그럼 똑같이 올라가면 이십억짜리가 삼십억 될 때 십억짜리는 십오억이 되죠.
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비율은 똑같아요.
네.
얘도 오십 퍼센트 올랐고 얘도 오십 퍼센트 올랐잖아요.
네.
근데 문제는 이 갭이 지금은 갭이 십인데 이때는 갭이 십오로 바뀌어 버리죠.
네. 네.
곧 서울 입성을 만약에 미래를 꿈꾼다면 이거는 매도를 하고 요 시기에 서울 안쪽으로 들어와야 가능성이 있다고요.
네. 네. 아. 네.
한번 경기도에서 처전을 잡아버리면 서울 입성 자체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무리를 해서라도 서울에 들어오면은 서울로 쭉 가요.
그렇다고 이거 너무 무리하면은 망가져서 안 되겠죠.
네. 네네.
그래서 이런 논리예요. 비싼 지역과 좀 저렴한 지역에서 비싼 지역으로 가려면은 내가 이 지역에서 꾸준히 놔뒀다가 나중에 재건축되면 그때 돈 벌어서 이렇게 가야지 가기가 어려워요.
네.
일반인들은.
네. 네.
굉장히 어려워요.
네.
그만한 자산 운영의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자제분이 결혼을 염두고 뭐 신혼특공 뭐 기타 등등을 얘기를 들어보니 자산을 더 굴려나가기에는 요거 매도를 하고 그쪽으로 방향을 갈아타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어요.
네. 네. 음. 음.
이해되시죠?
네네.
그리고 또한 어, 그런 쪽이 서울하고 바로 붙어 있는 창릉 신도시라든가 교산에 이런 신도시, 삼 기 신도시 있죠.
<clears throat> 네네.
요런 쪽 중심으로 간다면은 또 한 번 자산을 굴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저는 그런 쪽으로 추천할게요.
음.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